오늘은 마태오복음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차림을 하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개골든 이리들이다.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거두어들이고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거두어들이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모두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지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예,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예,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라고 하면서 예, 그들이 예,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또 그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나무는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뭐 이러한 예수의 말씀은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겠죠. 포도나무에서 귤을 생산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좋은 열매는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나무로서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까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지요. 그런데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열매가 되어야 하겠지요. 그래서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영양분을 많이 가득 받아야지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자양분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 세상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물질이나 권력이나 명예를 통해서 자신이 좋은 나무가 될 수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주시는 자양분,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사랑과 자비와 평화와 온유의 자양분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흡수하게 되면 그 자양분을 통해서 우리 나무는 인내로움이 생기고 슬기가 생기고 사랑이 생기고 포용이 생기고 자비가 생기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에 나에게서 좋은 것을 만들어내지라는 생각만이 아니라 내가 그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부단하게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것들을 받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주님께서 무작위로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실 수는 없겠죠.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것을 잘 받아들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용하고 예수님께 다가갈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자양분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좋은 자양분을 얻기 위해서는 세속적인 관점, 세속적인 가치관과는 다른 모습의 삶을 지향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관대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물질의 현혹이 되고 명예의 현혹이 됨으로 인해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고 그것을 수용하고 그래서 우리 내면에서 아름다운 향기와 아름다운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도들 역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과 함께 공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기운을 얻고 좋은 가르침을 듣고 그것을 어렵지만 내면하고 수용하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들은 복음을 선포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 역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소중한 자양분을 잘 흡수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하죠. 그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마음을 열고 수용하느냐에 따라서 주님이 주시는 자양분이 나에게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아니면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영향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자양분을 잘, 잘 내 몸에 흡수하고 그것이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할 때 그 자양분은 내 몸에서 나와 한 몸을 이룰 수 있겠죠. 예수님이 주시는 자양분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그것을 수용하지 않고 그것이 어렵고 그것은 자기가 받아들이기 불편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 자양분은 나와 한 몸을 이룰 수 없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좋은 자양분을 잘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마치 예수님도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의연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기도를 통해서 늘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자양분을 잘 받았기 때문에 당신의 사명을 완수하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서 기꺼이 희생제물이 되셨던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자양분을 잘 공급받고 흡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